안녕하세요 여러분, KIOFF입니다. 요즘 진짜 너무 추운데 나만 그런 거 아니죠? 제가 예전에 올렸던 패딩의 거의 모든 것이라는 영상을 보고 실제로 패딩을 구매하셨다는 분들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너무 재밌기도 해서 제가 거기서 언급했던 제품들 중에 몇 가지를 실물로 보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그 영상이 기억이 나지 않으시는 분들은 잠깐 시간을 드릴 테니 요 영상을 보고 와주시면 조금 더 재밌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상 다 보고 오셨나요? 그 영상에서 얘기했던 레벨 1, 2, 3 제가 나눴던 기준에 대해서 기억하시나요? 레벨 1, 2 제품을 준비를 했어요. 왜 3는 준비 못했냐고요? <laughs> 아, 돈이 없어. 우선 레벨 1 구간, 그러니까 10만원부터 30만원까지 제품군인데 여기서 제가 인사일런스의 구스다운을 얘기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우리 회사 사람도 제 영상 보고 샀더라고요. 제품 실물을 보고 다시 한번 느낀 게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요. 제가 올해 트렌디한 패딩들을 얘기하면서 특징 중에 하나가 이렇게 미쉐린 없이 깔끔한 실루엣이라고 했는데 그런 점에서 정말 깔끔하게 부합하는 아이템이에요. 그래서 착용했을 때 느낌도 미니멀한 느낌을 주는데 포멀한 스타일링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자를 떼고 착용해 주시는 게 조금 더 좋을 것 같네요. 이렇게 모자가 있으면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을, 모자가 없으면 심플한 미니멀한 느낌을 주는 패딩인데 충전재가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그런지 착용했을 때도 빵빵하고 따뜻한데 이게 350g의 구스다운이 사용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겉감을 진짜 잘 사용했는데 제가 여름에 무지티를 얘기하면서 인사일런스의 수피마 코튼이 정말 괜찮더라 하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수피마 코튼이 패딩 겉감으로 사용돼서 터치감도 퀄리티도 우수하게 작업이 된 것 같아요. 저처럼 스트리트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착용하기가 나쁘지 않았는데 two-way 지퍼로 되어 있어서 넥라인 부분만 잠궈주고 아래는 풀어주는, 요렇게 제가 좋아하는 실루엣으로 입기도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진짜 좀 놀랬던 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따뜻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지로만 봤을 때는 이렇게까지 좀 따뜻한 제품인지 몰랐는데 실제로 입어보니까 제가 갖고 있는 다른 제품들보다 훨씬 따뜻하더라고요. 그치만 이게 따뜻한 만큼 생각보다 좀 이런 부한 실루엣이 있기 때문에 구매를 하실 때는 이미지로 보시는 것보다 항상 꼭 실제로 보시면서 이렇게 좀 과하게 부한 느낌이 있다는 건 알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레벨 2 구간, 그러니까 30만원부터 70만원까지 제품들인데 사실 여기서 추천했던 건 언어펙티드의 제품이란 말이에요. 근데 제가 못 샀어요. 왜? 가난해서. 대신 제가 입고 있던 이 노스페이스의 눕시 1992 이것도 레벨 2 구간에 있어서 이 제품을 얘기해볼까 해요. 근데 사실 눕시 같은 경우는 그렇게까지 추천하고 싶은 아이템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이거 진짜 춥거든요. 그치만 저를 포함해서 스트릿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눕시를 찾는 건 아마도 이 카니웨스트의 착장 때문이지 않을까 싶어요. 눕시는 1992라는 네이밍에 맞게 최근 트렌드로 나온 아이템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노스페이스의 헤리티지를 담은 꽤나 오래전 실루엣인데 전형적인 패딩의 미쉐린 같은 절개, 팔의 로고, 아주 뻔한 제품이지만 이게 또 이상하게 입으면 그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저는 큰 사이즈를 좋아해서 일부러 엑스라지 사이즈로 입었는데 제 평소 옷들이 커서 그런지 생각보다 그렇게 과해 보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리고 노스페이스의 박스 로고는 왠지 모르게 이런 스트리트한 맛이 있잖아요. 물론 거기에 슈프림까지 박혀있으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저는 가난하니까요. 눕시의 겉감은 나일론으로 된 얇은 느낌인데 그래서 그런지 패딩이 진짜 가벼워요. 대신에 뭔가 걸리면 바로 찢어질 것 같은 그런 아슬아슬함이 있단 말이에요. 그치만 눕시가 굉장히 스트리트하고 편하고 가볍다는 장점이 있지만 최대의 단점이라면 굉장히 춥다는 거예요. <laughs> 진짜 이게 패딩인데 거의 경량 패딩 수준으로 춥기 때문에 구매하실 분들은 이걸로 따뜻함을 보장할 수 없다는 건 알고 구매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이게 국내판만 그렇고 해외판 같은 경우는 따뜻하다고 하고 여기에 700 마크도 박혀 있다고 하는데 제가 해외판은 입어보질 않아가지고 국내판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점 참고해 주시고 해외판 혹시 갖고 있는 분 있으시다면 저한테 말씀 주시면 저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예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패딩들 중에서 두 가지를 직접 갖고 와서 보여드리는 컨텐츠를 해봤는데 확실히 이게 제가 공홈에서 그냥 이미지만 봤을 때보다 실물을 보니까 다른 생각들이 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모든 제품들을 다 이렇게 갖고 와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laughs> 제가 굉장히 가난하기 때문에 다 보고 싶으면 떡상 시켜주든가. <laughs> 죄송합니다. 앞으로는 제가 다른 제품들을 같이 준비하면서 조금 더 다양하게 영상을 만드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